OK 구글, 보일러 난방.
네, 보일러 난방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난방 모드로 변경하였습니다.
OK 구글, 보일러 외출.
네, 보일러 외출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외출 모드로 변경하였습니다.
OK 구글, 보일러 예약.
네, 보일러 예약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OK 구글,
예약 모드로 변경하였습니다.
보일러 난방.
네, 보일러 난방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OK 구글, 온도 올려.
난방 모드로 변경하였습니다.
네, 온도 상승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OK 구글, 온도 올려.
설정 온도를 26도로 올렸습니다.
네, 온도 상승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OK 구글, 온도 내려.
설정 온도를 27도로 올렸습니다.
네, 온도 하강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OK 구글, 온도 내려.
설정 온도를 26도로 내렸습니다.
네, 온도 하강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설정 온도를 25도로 내렸습니다.